삼십 미터 네 명 뭐야? 삼십 미터 네 명?
야 보인다, 야 보인다. Popping popping. 네, 너무 맛있어.
Oh no.
미쳤다 미쳤어.
뭐야?
이 잠기는데.
아, 존나 짜증나. 아,
God damn it.
아, 야 헬기 타. 사냥 가자, 사냥 가자.
잠깐만, 잠깐만.
둘기절 둘기절 하나 갑박겜. 전면 전면.
야, 여기 방템에 방템에 두 명이다. 세 명. 하나 쓰나. 제일 뒤에 있는 거.
어, 제일 뒤에 기절. 자부다 저거 자부다.
공수부.
야 왼쪽에서 푸시한다.
아, 당연히
They downed me and he thirsted.
왼쪽에 확산탄 뿌려놨어. 오른쪽 먼저 보자.
오른쪽 끝난 거 같은데?
끝이야? 어 왼쪽 왼쪽 라스트.
맞아.
하나 더 있다. 저 능선 너머에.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.
Yeah, it don't matter, dude.
원 뭐나?
야,
와, 잠깐만, 하나 더 있네? 아.
돌기절이고 하나 나와.
여기 있다. 내, 내 시체 쪽, 내 시체.
아 그냥 살리러 갈 거야. 군수품도 갖고 왔어. 애프터가 다 했어. 다섯 개 뿌렸다. 알았어, 나눠 먹어.
아, 씨발.
어디 어디야? 아 확산탄 떨어진다 씨발.
에, 일단 안에서 군수품 깐다.
어.
아, 존나 짜증나.
옥상. 자부 있다? 나 안 돼도, 안 돼도 돼.
몇 명 기절?
다 뿌렸어?
어.
안에 있어.
야, 우리, 야, 우리는, 우리는 바로 건너가.
박스 안에.
바로 건너. 전멸이지. 집은. 들어온다. 야, 쟤네 들어온다. 하나 기절.
Derecha, derecha, derecha. De arriba de la casa.
와, 뭐야 얘. 아, 얘 어디
갑박 깨놨어, 우리 팀 죽인 거.
나 하나 기절시켰.
저기 기절. 배 잡았어.
전멸, 전멸, 전멸.
전멸이야?
예.
가, 좀. 돈만 쏙 빼갔네, 개새끼. 어, 돈 안 가져갔다. 아, 근데 쟤네 그거 있었는데.
뭐하냐, 이 새끼들.
야, 얘네 시체 있냐?
돈 줘봐요, 빨리. 저 새끼 오백 원도 주기 힘든가 봐. 아, 족같네, 씨.
Doc, and this one?
얘 그럼 나만 있었어?
너도 있었어, 했는데, 씨발, 오백 원을 못 주냐.
엎드렸다, 엎드렸다.
No way.
와, 얘네 지렸네.
하나 기절, 이 층 창문.
아, 나이스.
아, 밖에 하나 나와 있어. 야, 너, 너 왜 봐야 돼?
밖에, 밖에 나온 거 기절, 밖에 나온 거 기절.
이 층 아직, 이 층 아직.
하나 더 있어, 사요.
이 층. 계속 쏘는 이 층.
아니야.
아, 아 이 층에도 있어.
똥 봐야 돼, 땅 이 층 말고.
이 층에도 있어. justice 올라왔어, 그건.
우리 시체에 왔다. 다 건물. 저, 저, justice 건물 바깥에 안에 조심.
Oh no.
건물 나오지 마라. 건물 안에 있으면 돼. 지금 뒤로 가서 살려도 돼, 지금. 마지막이야, 이게. 걔는 뛴다.
많다. 나이스.
못 맞췄어.
다 붙이고.
막 깨고. 버려, 버리고 지금 두 명 살려야 돼, 차라리.
어, 어 그만 쏘세요.
딱총, 딱총아. 스나 있다, 조심. 딱딱이.
어, 돈 다 가져가.
어, 먹었어.
여기 여기.
가봐 좀 사갈게.
하나 기절. 우리 쏘던 우리 우리 싸우던 마을.
justice 뒤로 어.
셋이다. 최소 셋.
지티 뒤로 보는 중, 나. 각 벌린 중. 스나 있다, 쟤. 스나 있어.
하나 기절.
Sí, bro, al ataque.
스나 있어.
박산탄.
집 안에 일 평집.
저거 관통되거든 집.
어, 쏘는 중. 계속 쏘면서 보는 중.
집 일 층.
어.
큰 집 일 층.
집에 나왔다, 얘.
일 층 기절, 일 층 기절.
집 일 층 깜빡해. 나이스.
일 층 하나 더 있다.
좀 붙는 중.
하나 나오고 기절 까놓을게. 기절 맞음 전멸.
민호타 들어온 거 다운. 민호타 다운.
하나 더, 하나 밑에 밑에 하나 더 올라.
올려온 거 다운. 하나 더 있어. 다운.
뭐야, 잠수네.
<laughs> 아이 존나 귀엽네. 아 밑에 차 존나 많이 타고 있는데 이거 잡을래?
차, 차. 차, 차. 얘 진짜 존나 빠른데?
우리는 늦어.
존나 빠른데? 헬기 또 탈 수 있나, 저거?